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올배움키사에서 품질 경영을 강의하는 이정훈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시행되었던 제일 회조 품질 경영기사 자, 제사 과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성 관리입니다. 육십일 번. 자, 일반적인 신뢰성 시험의 평균 수명 시험을 추정하는 방법으로서 시간이나 개수를 정해놓고 그때까지만 수명 시험한다. 시간이나 양을 정해서, 그러니까 어, 우리가 정시 중단 시험이나 정수 중단 시험을 이야기를 하죠. 이것 합쳐서 우리는 중도 중단 시험이라고 합니다. 그죠? 사 번입니다. 육십이 번. 자, 부하의 분포는 평균 천오백, 표준 편차 삼십. 그 다음에 강도는 천육백에 표준 편차가 사십입니다. 이 재료의 신뢰도는 약 얼마인가 이렇게 했죠. 그렇다면 강도가 천육백이고 평균이, 자, 부하가 천오백이에요. 천오백. 그러면 천육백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천오백을 빼고 그 다음에 표준 편차는 분산의 가법성에 의해서 더해지죠. 그죠? 자, 루트 덮어 씌운 상태에서 표준 편차 삼십의 제곱과 그 다음에 사십의 제곱 요렇게 하면 되죠. 자, 요렇게 하면 이가 나옵니다. 이. 이. 이가 나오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금 표준, 그, <clears throat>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이, 이 이상이 될 확률은 영 점 영이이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영 점 영이이팔. 근데 우리는 신뢰도를 계산해야 돼요. 신뢰도를 얼마만큼 믿을 수 있느냐. 지금 강도가 자, 부하보다도 더 크죠? 더 믿을 수 있죠. 그래서 어, 상식적으로도 영 점 영이, 즉 이 점 이팔 퍼센트는 아닌 것 같고, 반대로 일 빼기 일 빼기 영 점 영이팔 하면 영 점 구칠칠이가 되죠. 영 점 구칠칠이. 그만큼 믿을 확률이 높다. 자, 사 번이 답이 됩니다. 육십삼 번 Y전자 부품의 수명은 전압에 대하여 오승 법칙, 그러니까 알파승 법칙을 이야기를 하죠. 알파승 법칙에 의해서는 알파승 법칙에 의해서 accelerator factor는 브이엔, 브이에스의 알파승 이렇게 나타내죠. 그죠? 평상시, 스트레스 상시 이렇게 나타내고, 전압을 정상치보다 삼십 퍼센트 증가시켰죠. 정상치가 일이라면 얘는 일 점 삼 배다 이 말입니다. 일 점 삼 배. 그 다음에 오승이니까 알파가 오가 되죠. 일분의 일 점 삼의 오승, 즉 일 점 삼의 오승이 되죠. 그러면 삼 점 칠일 배 이렇게 됩니다. 삼 점 칠일 배.
그런데 수명은 어떻습니까? Accelerate factor는 삼 점 칠일 배가 나왔지만 수명은 당연하게 정상 수명에 비해서 줄어들겠죠. 반대로. 즉 삼 점 칠일분의 일 배로 줄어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 번이죠. 육십사 번 신뢰성 데이터 해석에 사용되는 확률지 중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와이블 확률에 대해서 틀-, 틀린 것은, 여러분 시험 나왔었는데 삼 번이 틀렸고 이제 답은 눈에 보인다. 그죠? 자, 어떻게 되냐면 모수 M의 추정은 자, 엘엔티오는 일 점 공과 린린, 린린 일 마이너스 에프티 분의 일는 일 점 공과의 교점. 다시 한 번 더. 자, 삼 번 모수 M의 추정은 린티오는 일 점 공과 일과 린린 일 마이너스 에프티 분의 일는 일 점 영과의 교점이다. 이렇게 해야지 맞는 표현이 됩니다. 삼 번이 틀렸죠. 그래서 육십오 번 어떤 부품 신뢰 수준 씨 일 람다 일 시간 보정하기 위한 계수 일행 샘플링 검사 실시하려고 한다. 시험 시간 T를 천 시간으로 할 때 샘플 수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계수 일 회 샘플링 검사 표가 주어져 있어요. C 값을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람다 T 값을 알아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 그것이 만나는 지점을 읽으면 되는데, 지금 C는, C는 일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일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람다 T는, 람다, 자, 람다 정확하게 원 티를 계산해야 되는데, 람다 원은 십의 삼승분의 일 퍼센트, 즉 십의 삼승분의 일 퍼센트라고 되어 있고, 십의 삼승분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는 우리가 단위가 있으니까 단위를 떼면 영 점 영일이 되겠죠. 그죠? 영 점 영일. 그 다음 T는 문제에서 천 시간으로 할 때 이렇게 했으니까 곱하기 천이 됐던 겁니다. 그럼 영 점 영일만 남죠. 그럼 C는 일이고 람다 T는 영 점 영일이 만나는 지점을 읽으면 된다. 삼백구십이다 이 말입니다. 삼 번입니다. 육십육 번 다음은 어떤 전자장치의 보존 시간을 집계한 표인데 mean time to re, 어, 이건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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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리, 수리, 리, 갑자기 생각이 안 난다. 그죠? 수리, 평균 수리 시간의 추정치죠. 그죠? 리페어. 자, 엠티티알은 총 보전 완료 건수분의 총 보전 시간. 엠티티알은 자, 총, 자, 보전 시간 나누기 총 보전 완료 시간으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총 보전 시간은, 총 보전 시간은, 어, 총 보전 시간은 일 곱하기 십팔 더하기 이 곱하기 십이 더하기 삼 곱하기 오 땡땡땡땡땡 육 곱하기 일 이렇게 하면 되고, 총 보전 완료, 죄송합니다. 건수입니다. 건수. 총 보전 완료 건수는 다 더하면 되죠. 십팔부터 일까지 십팔 더하기 이 더하기, 아, 십팔 더하기 십이 더하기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자, 이렇게 하면 답이 이가 나옵니다.